문 닫고 계신 건 아니죠? 아니네.
열려 있어요.
문 닫아도 배터리 달아요.
아! 씨발!
아이씨. 달아요.
씨발!
아이씨.
어, 죄송해요.
<laughs> 뭐라고요?
아니에요. 아, 이건 반사적으로 인간의 본능, 오케이?
<laughs> 나 누구세요?
아, 프레디가 잘생겼다고요. 그 불어로 잘생겼다는 뜻.
<laughs> 시발놈.
아,
그럼 마이크 끄고 있을게요.
가지마! 안 돼! 다들 사랑합니다. 안녕.